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도박만 시작하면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멈추지 못하고 계속 질주하네요. 친한 지인이 나눠서 천천히 갚으라고 급한 거 해결하라며 지난주에 오천 빌려줬는데 이천오백 급한 거 해결하고 조금만 해보자 이백 충전했습니다. 그날따라 이렇게 잘 될 수가 싶을 정도로 삼십 분 만에 삼천을 따고 이제 살았다, 투잡 안하고 잘 해결할 수 있겠다 싶었죠. 하지만 역시나 지키질 못하네요. 이놈의 욕심이 항상 모든 걸 망치는 것 같아요. 결국 땄던 돈 삼천 다 잃고 눈 돌아가서 이천 더 잃고 그만하자 했지만 도박쟁이는 멈추질 못하죠. 욕심 부리지 말자, 여기서 멈춰야 된다. 도박 환자한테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결국 다 오링나고 망하고 머리도 너무 아프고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멈출 생각은 있는 건지. 밤새 투잡으로 십만 원 벌면서 베팅은 십오 초에 몇백씩 때리는 미친놈이죠. 삼천이 아니라 일억을 땄어도 멈췄을까 싶네요. 돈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베팅 중독 말기 환자네요. 앞으로 두 달은 어찌어찌 버틸 것 같은데 도박을 안 한다는 전제지만요. 그 이후에는 어떻게 갚아야 할지 막막합니다. 이렇게 후회할 거면서 왜 계속하는지 도무지 답이 없습니다. 이제 욕심 좀 내려놓고 무섭고 두렵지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. 단도부터 시작해봐야겠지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